안녕하세요. 팀노바 동훈 파트장입니다. 오늘은 무결팀원의 Java 기초작품 취업 뽀개기에 대해서 작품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Java 작품에서 음악이 나온 점이 있어가지고 평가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일단 프로그램에서 음악이 재생되는 거 먼저 들어보고 그 이후에 음소거한 다음에 제대로 평가를 해볼게요. 그래서 일단 프로그램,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음악이 재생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그래서 무결팀원 같은 경우는 배경음악과 여러가지 효과음을 써봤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는 지금 하나씩 하나씩 다 들으면서 평가하면 좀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은 빼고 평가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이제 맨 처음에 캐릭터를 선택할 때 마동석과 장동건, 유해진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일단 현실 세계랑 비슷하게 이제 마동석 같은 경우는 외국에서 유학생활을 한 경험으로 토익 역량이 높고 장동건 같은 캐, 장동건의 캐릭터 같은 경우는 외모 역량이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뛰어나다. 그리고 유해진이라는 캐릭터 같은 경우는 외모 역량은 좀 떨어지나 인성 관련 역량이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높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네요. 그래서 지금 맨 처음에 마-, 장동건이라는 캐릭터로 시작을 하면 장동건의 이제 자격증 수치, 토익 점수, 그 다음에 이력서, 그 다음에 외모 점수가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많이 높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무결팀원 같은 경우는 이거 작품을 듣고 있다면 추후에는 이제 마동석이나 장동건, 유해진에 대한 캐릭터 설명 부분이 사 번으로 해서 들어가 있으면 사용자들이 선택하는데 좀 더 편리한 게임을 만들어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마저 이제 시연을 해볼게요. 그래서 이제 게임이 시작되게 되면 N사의 채용 공고가 시작되었습니다 라는 안내 메시지와 함께 N사의 지원 자격과 그 다음에 뭐 원격 근무 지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여기서 기본 스펙 자격증 점수가 칠십오, 그리고 토익 점수가 칠백, 그 다음에 이력서 점수가 구십오네요. 그래서 앞에 걸 다시 보자면 아까 금방 지나갔네요. 다시 한번 볼게요. 음, 여기서 이력서 수치가 지금 팔십오인데 아, 지금 여기서는 구십오에 대한 수치를 원하기 때문에 이걸 좀 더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지원을 하면 되겠죠. 일단 그러면 이렇게 진행을 할 때 이력서 공부를 해서 점수를 올리고 있고, 그 다음에 자격증 공부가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고, 그에 따라서 자격증 수치가 올라갈 수도 있고, 수치가 올라가면 뭐 스트레스도 올라가고 아니면 실패해도 스트레스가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.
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토익 공부를 실행하다가 어, 특별 채용권에 관해서 이제 구백오십 점 이상인 것만 특별 채용을 할 수 있다라는 thread를, 어, thread를 준비해서 이제 랜덤한 시간에 글로벌 인재 채-, 특별 채용이 공고가 났고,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내가 지원을 하게 되면 서류 전형을 통과했고 면접은 구월 십사일이다 라고 해서 이제 실제로는 이력 준비가, 이력서 준비가 아니라 면접 준비로 내용이 바뀐 걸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마저 보자면 이제 이력 준비는 그만해도 되고, 면접 준비를 위해서 뭐 내 상태창을 확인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내 외모 점수를 업그레이드 한다던가, 그 다음에 어, 자신감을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 한다던가 아니면 지식, 지식에 대한 내용을 업그레이드해서 면접을 잘 볼 수 있게끔 내용을 진행하는 거고요. 지금 같은 경우는 날씨가 비가 하다 해서 이제 뭐 선선하니 스트레스가 하나 프로, 스트레스 지수가 하나 떨어졌다 라는 내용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면접 날이 삼 일이 남았고, 그 다음에 현재 지식은 구니까 이 지식을 더 업그레이드 해야지만 내가 더 상태를 더 좋게 만들어서 면접을 통과할 수가 있겠죠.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제대로 이제 활동을 할 수 없는 걸 나타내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뭐 교통사고라든가 아니면 고등학교 친구의 전화가 온다던가 날씨나 날짜가 바뀌는 이런 것들은 thread를 통해서 내가 게임을 진행하고 있더라도 동적으로 뭔가 나 자신 말고 움직이는 생명체가 있다 라는 걸 구현을 한 거죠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내가 면접날이 됐으니 무결, 뭐 장동건이라는 캐릭터가 면접장으로 이동을 하는 모습을 애니메이션으로 그린 거고요. 재밌게 잘 그려봤네요. 그래서 뭐 외모, 외모 점수를 평가하고 뭐 장동건이니까 바로 통과하겠죠, 이거는. 그 다음에 어, 얼굴 하나 자신 있다 라고 해가지고 장동건님이 뭐 평가 점수를 높게 받았다 라는 내용이고요. 그 다음에 내가 인성 점수가 높지 않다라면 뭐 정의롭게 대답한다 이런 걸 선택을 못하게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쭉 진행을 하다가 만약에 내가 지식이 부족해서 원하는 대답을 하지 못한다면 조삼모사가 가장 낮은 점수 이걸로 진행, 조삼모사가 뭐지? 라는 지식 오 이하에 대한 질문 내용을 얘기하게 되고, 이렇게 되면 무조건 면접에서 떨어지겠죠. 그래서 실제로도 이제 면접관들이 당신의 지식 점수하고 외모 점수, 자신감 점수, 인성 점수를 다 평가하고 나니까 뭐 평균 점수 팔십으로 이제 N사의 면접이 떨어졌다고 결과가 나왔네요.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는 음, 이런 시나리오도 있고, 실제로는 이제 시연할 때는 합격한 면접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무결팀원이 결과에 따라서 달라지게 만든 거고요. 그래서 이제 무결팀원이 안드로이드 기초가 끝났는데 아마 다음 주쯤이면 기초 작품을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무결팀원 이제 팀노바에 온 지 십일 주차가 됐는데 정말 비전공자가 맞을 정도로 제가 이번에도 물어봤거든요. 비전공자가 맞는지. 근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력이 많이 향상되어 있는 게 많이 보여요. 그래서 점차 점차 이제 목소리도 발, 발표하는 목소리도 좋아지고 그런 점들이 이제, 어, 실제 프로그래머가 될 수 있다라는 느낌이 점차 받기 때문에 지금 이대로 쭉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중간에 무슨 단점들이 있으면 다시 얘기해 줄 테니 그런 단점들을 고치고 기초를 무사히 수료한 다음에 응용 가서도 본인 꿈을 이룰 수 있게 쭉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